안녕하세요. 저는 young and rich를 꿈꾸며 절약하며 사는 하룽쭈입니다. 저는 현재 호주에 거주하고 있고 이 인 가구 절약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저희 부부 일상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돈을 아끼려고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카페에 먹고 싶은 게 많은데 이놈의 물가는 왜 자꾸 오르는지 전 메뉴 가격이 올랐습니다. 밥만 먹고 나면 식곤증이 와서 너무 졸립니다. 그래도 주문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귀는 열어두고 열심히 커피를 만들다가 이제 마감 시간이 되면 누구보다 빠르게 마감. 퇴근하고 마트에서 샌드위치 해먹을 빵이랑 파스타에 넣을 해바라기 씨인가 자신가를 샀습니다. 총 십구 불 지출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페스토 파스타를 해먹을 건데요. 냉동실에 박혀있던 베이컨을 넣어주고 방울토마토도 넣어줍니다. 이 시판 소스 하나만 있으면 이 요리는 끝납니다. 아주 싸고 맛있거든요. 소스통에 물 넣어서 탈탈 털어줍니다. 삶아둔 파스타를 넣어주고 양 조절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오늘 저녁이 내일 저희의 도시락에 파스타 한 봉지 다 넣었습니다. 열심히 섞어주고 탄수화물 덩어리 같아서 야채도 올려줍니다. 프라이팬이 타지 않게 열심히 섞어줍니다. 페스토 파스타에는 견과류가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넣어줍니다.
내일이 걱정되지만 내일도 알아서 내겠지.
<laughs> No stress 삶이야. 그래, 스트레스 받아서 뭐해. 소년 신팔 꿀잠. 두둥. 둥이에요? <laughs> 그치? 오랜만이지 이거.
음. Healthy한 거?
Healthy하지. 지금 뭐 파스타가 얼마나 healthy하겠어. 만약에 글루텐 프리 파스타. 야, 베스트 마누라 아니야?
베스트 만 그 자랑하려고 찍는 거야?
응.
어.
내 베스트 마누란 걸 널리 널리 알릴러.
<laughs>
내가 둔둔둔둔둔
둔둔.
두둔. 저는 아침으로 뚝배기 국밥 해먹었습니다. 더 맛있게. <laughs> 네, 저는 또 일을 하러 왔고요. 카페에서 일하면 커피를 공짜로 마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카페에서 일하니까 돈 주고 사 먹는 커피가 제일 아깝습니다.
이거는 전복커피인데 진짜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다 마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크거든요. 어제 만들었던 파스타를 점심으로 먹었고요. 초록초록한 곳에서 초록초록한 파스타를 먹으니까 초록초록한 사람이. 베이비치노인데요. 애기들이 먹으면 진짜 귀엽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떼 아트는 백조.
이거 열심히 일한다는 증거인 거야. 이거 발가락으로 빡.
라면 김치.
라면 없이 못 살아. 없이 못 살아.
라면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 꿈빠라 꿈빠.
없었더라면 무슨
김치 오 킬로그램짜리를 사면 생활비가 빠듯해서 거의 한 달 동안 김치를 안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개꿀맛이었습니다. 비싸니까 아껴 먹어야겠습니다.
오, 여기 콩나물
그냥 먹으면 괜찮아. 그럼 아이패드 사줘. <laughs>
헐 때문에 곡괭이로 찍히고 싶냐? 이랬거든.
시원해?
아니, 좀 아픈데.
아파?
어.
늙었나 봐, 저기도. 불쌍하다. 안쓰러운 내 남편. 아이패드 사줘. 사주라고.
아! 그건 아프지. 살살 해봐.
어제랑 똑같은 영상 아니고 다른 날입니다.
맛있지?
제가 아침에 해야 할 일은 남편 밥을 챙겨주고 그리고 스트레칭할 때 같이 웃어주고 마지막으로 남편을 출근시키면 제가 아침에 해야 할 일은 끝납니다.
멀리 안 나갈게.
돈 많이 벌어오세요.
지금 병원 가는 길인데 버스를 타도 사십팔 분, 걸어도 사십 분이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목도리까지.
전에 일하던 카페에 놀러 왔습니다. 그만두니까 놀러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시티 지나갈 때마다 들립니다. 가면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습니다. 이건 차이 라떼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입니다.
<laughs> 밥 주자, 밥 주지 말라고. 자꾸 애 낳는다고. 이거 엘리 언니 때문에 애들이 살아있네, 지금까지. 이거 뭐야, 이거 존맛인데. 이것도 코스트코?
어, 진짜 맛있어.
제가 시킨 버거가 나왔습니다. 유튜브 찍는 저를 보고 신기해하더라고요, 언니가. 저도 제가 신기해요. 갑자기 먹방 브이로그입니다. 일할 때는 지겨워서 먹기가 그렇게 싫었는데 그만두고 나니까 다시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제가 이걸 돈 주고 사 먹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도 직원가 반값을 해줘서 구 불을 지출했습니다. 밥 먹고 아이패드를 보러 왔습니다. 지금은 편집을 오래된 맥북에 있는 아이무비로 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기능밖에 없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요즘 맥북을 사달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과연 살 수 있을까요? 다이소에서 메이크업 퍼프를 샀습니다. 카드 계산을 하려면 최소 금액을 맞춰야 해서 젤리도 샀습니다. 총 육 점 이 불 지출했습니다. 저녁은 간단하게 된찌에 돼지김치 볶음입니다. 고기를 볶는 중에 김치를 넣어주고 달달하게 설탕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간장으로 간을 맞춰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 휘리릭 둘러주면 끝이 납니다. 간단하고 맛있는 저녁이 완성되었습니다. 물론 내일 점심도 두부돼지 김치볶음입니다.
근데 김치, 돼지김치 볶음이랑 두부 했거든?
제가 만들었지만 이건 진짜 대존맛입니다. 도시락집을 차려야 하나 싶습니다.
그러니 진짜 너무
건강한 저녁상인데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저녁을 드시나요?
된장김치.
집에 고기랑 김치가 있다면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다들 잘 챙겨 드시면서 절약합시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빠롱!